자, 4번이야. 다음 수 fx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integral 1부터 x까지 ft를 적분한 값이 x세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1일 때, 자, 물어보는 f2의 값을 물어보지. 자, 일단 우리는 항상 얘기하는데 integral 1부터 x까지 f의 t의 dt라는 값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1이야. 그치? 자, 어디? 여기 있는 t, 즉 변수 dt에 관한 식, 즉 안에 있는 변수를 t로만 볼 때 t에 관해서 온전히 정리가 되어 있으면 우리는 뭐 양쪽 미분해서 x만 넣어버리면 된다 했었지. 자, 근데 x를 넣어서 우리는 뭐 미분한 값으로 식을 찾으려고 하지만 우리는 뭐 여기 있는 a 값을 먼저 찾아야겠지. 그래서 모르는 a 값을 먼저 찾으려면 항상 뭐 우리는 적분에서는 윗끝하고 밑끝을 중요시하라고 했었어. 자, 우리는 윗끝 아래끝이 일치한, 즉 x에다가 1을 대입하면 윗끝 아래끝이 일치하지. integral 1부터 1까지 f의 t의 dt가 되고 이 값은 뭐가 돼? 0이 되어버리지. 그래서 오른쪽도 1을 넣어버리면 되지. 1 마이너스 a 플러스 1 되다 보니까 얘는 얼마? 2 마이너스 a가 0이 되어버리고 따라서 a라고 하는 값이 얼마? 2가 된다라는 거지. A가 2가 되기 때문에 우리는 integral 1부터 x까지의 f의 t의 dt라고 하는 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고 우리는 안에 있는 알맹이 f의 t를 알기 위해서 양쪽을 얼마? X에 관해서 미분하는 거지. 미분해버리면 여기 이제 바로 돼야 되지. X 놓고 바로 적어버리면 되지만 혹시나 생각이 기억이 가물가물하다는 사람을 위해서 한번 적어볼게. 적분해버리면 large fx 마이너스 large f의 1이고 맞지? 이 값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니까 양쪽을 미분하는 거지. 그러면 이 large fx가 뭐가 돼? small fx가 되고 fa1은 상수가 되니까 사라져 버리지. 이 값이 3x의 제곱 마이너스 2가 되어 버리는 거지. 따라서 fx가 3x의 제곱 마이너스 2지. 이때 물어보는 건 f의 2의 값이라고. 그렇지? 따라서 우리는 이 값을 가지고 가서 이제 계산만 해버리면 되지. 자, 물어보는 거는 우리가 얼마? f의 2라고. 맞지? 따라서 f의 2라는 값은 얼마? 3 곱하기 2는 4 마이너스 2지. 따라서 12 마이너스 2가 되다 보니까 12 된다라는 거지. 따라서 뭐 답은 2번이라고. 됐나? 됐지? 끝.